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은퇴를 앞두고 있거나 이민 생활을 하실 분들에게 동남아에서, 태국에서, 콘캔에서의 삶을 추천해 봅니다. 보통 동남아 은퇴 이민 생활을 선호하는 이유는 따뜻한 기후, 저렴한 물가, 아름다운 자연환경, 여유로운 취미생활 등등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무엇보다 100세 시대에 걸맞게 건강한 삶을 보내야 하는 게 최우선이 아닐까 싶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삶 자체가 아주 고달파지기 때문입니다. 병상에 누워서 연명해야 한다면 그것만큼 안타까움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은퇴 후 삶이나 이민 후 삶은 얼마나 건강하게 사느냐가 또 직결되어 있습니다. 쾌적한 자연 환경에서 꾸준히 운동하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여유를 가지고 사는 것이 건강의 첫걸음이라 전문가들이 흔히 말합니다. 특히 요즘같이 날씨가 추운 겨울철에 관절염, 감기나 기침, 고혈압 등 통증에서 자연 해방되는 은퇴자들의 최적지 콘캔입니다. 1. 건강한 삶. 시대가 급격히 달라져도 변화하지 않는 인간의 꿈이 있습니다. 바로 오래 살고 싶은 욕망입니다. 전통적으로 장수촌으로 불리는 곳들은 대부분 해안 지역과 도시 지역이 아닌 내륙의 중산간 지역에 위치한 농촌 마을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다는 연구 발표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쾌적한 자연 환경과 함께 꾸준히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조건이 제공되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은퇴 이민의 공통 목표는 노후에 깨끗한 자연 속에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즐겁고 건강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태국 동북부에 있는 콘캔주는 도시 대부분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총 면적의 11.91%가 산림 면적이며 4개의 국립공원이 있어서 자연 그대로의 청정 자연과 쾌적한 날씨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태국의 주요 농촌 지역 중 하나로 농업에 종사하는 가족이 50% 이상이 될 정도로 자연과 벗삼아 부지런하고 비교적 순수한 현지인들과 쉽게 융화를 하며 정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극심한 미세먼지로부터 벗어나 걱정 없이 외출과 야외 운동을 할 수 있어 콘캔에서의 생활은 건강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콘캔을 돌아다니다 보면 많은 호수들을 볼 수 있습니다. 호수마다 매일 많은 사람들이 아침 저녁에 산책과 휴식 또는 운동으로 여가 시간을 보냅니다. 그만큼 아름다운 풍경과 쾌적한 분위기를 조성함으로써 콘캔을 여행하는 사람들에게도 랜드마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외에도 좋은 환경에서 건강한 삶을 보낼 수 있는 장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운동을 좋아하고 운동을 통해서 성취감을 느끼고 싶은 분들은 바로 콘캔입니다. 이곳이 또 다른 좋은 선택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2. 여유로운 삶. 평생 힘들게 일해도 높은 집값, 매년 오르는 물가를 감당하려면 은퇴자금이 너무 많이 든다는 것이 요즘 은퇴를 앞둔 분들의 고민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편안하고 여유 있는 은퇴를 바라는 분들이 동남아 이민 쪽을 알아보는 것 같습니다. 동남아 은퇴 이민의 장점은 따뜻한 기후, 쾌적한 자연환경, 가정부와 골프 등 여가 생활비를 포함해 100만 원 내외의 저렴한 생활비로 지낼 수 있다는 점이 있고 한국과 그리 멀지 않아 쉽게 드나들 수 있다는 부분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또한 은퇴 이민을 하시는 분들은 출입국 기록에 의해서 1에서 2개월 후에 자동으로 건강보험 급여가 정지가 되고 한국을 입국 시 건강보험공단에 신고 후 해제하고 다음 날에 다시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에 재산을 불리는 것보다는 있는 재산을 규모 있게 잘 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많지는 않아도 꾸준히 들어오는 연금이 있다면 가성비 좋은 콘캔에서의 여유로운 삶은 어떠신가요? 5에서 6년 전에 매스컴을 통해서 동남아 황제이민 화려한 생활을 많이 접하고 알아봤었습니다. 당연 동남아도 현재 물가는 오르고는 있지만 여전히 국내에 비해서는 생활비가 저렴해 규모 있게 생활한다면 황제까지는 아니어도 여유로운 삶을 보내기에 충분히 가능합니다. 콘캔의 생활비는 수도인 방콕보다 유명 관광지인 파타야, 푸켓보다는 당연히 저렴하다고 느낍니다. 태국 평균 생활비랑 콘캔에서의 생활비를 비교해 놓은 통계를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저렴한 레스토랑에서의 식사 비용은 약 1,800원 정도이고 중급 레스토랑에서의 2인 식사 비용은 약 10,000원 정도입니다. 2인용 아파트의 전기, 수도, 쓰레기와 같은 기본 유틸리티 비용은 약 53,000원이고 인터넷은 약 28,000원 정도 합니다. 콘캔에 생활하면서 자주 먹는 과일 중에 수박도 1,000원 정도이며 아주 비싸야 2,000원 정도 합니다. 또한 망고는 1kg에 1,000원, 그리고 물가가 올랐다고 느꼈을 때는 코로나 사태로 계란값이 한 판에 약 3,900원까지 갔었던 적입니다. 지금은 한 판에 3,500원 내외로 판매되고 있으며 이만큼 물가도 크게 변동이 없으며 은퇴자에게 물가는 안정되어 있습니다.
3. 아름다운 삶. 늙는다는 것은 살아있을 시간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시간은 지내온 시간보다 훨씬 빠르게 지나갈 것이고 시간의 가치가 그만큼 커진다는 이유이며 그만큼 시간을 천금같이 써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죠. 나를 아끼고 사랑하고 나와 즐겁게 지낼 줄 아는 것이 아름다운 삶을 보내는 출발선일 것입니다. 동남아, 태국에는 아름다운 삶을 보낼 도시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국에서처럼 편리한 생활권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수도인 방콕, 수상 스포츠 및 여가 생활이 중점이라면 파타야, 휴양이 중요하다면 푸켓이나 후아힌, 한 달 살기의 성지로 불리우는 치앙마이 등등 선택권이 다양하겠지만 도시와 자연 친화적인 생활을 원하신다면 콘캔을 추천합니다. 태국 북동부 이산 지역에서 대표 도시인 콘캔은 숙박, 레스토랑, 카페, 자연 등 모든 것이 있는 비교적 편안하고 도시 주변에는 평화롭고 경치가 아름다운 관광지들과 특히 맛있는 태국 음식들을 먹을 수 있는 식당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로 은퇴이민 정보들을 몸소 느끼고 여러분과 공유하면서 문득 저도 아름다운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콘캔의 좋은 정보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4. 보람 있는 삶. 은퇴 이전의 삶이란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일을 하며 살아왔다고 한다면 은퇴 이후의 삶은 자신이 좋아하고 취미처럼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일을 하며 보내는 것도 보람 있는 삶이 아닐까요? 모든 활동들 사이에 세 가지 일을 구분하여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 오랫동안 해오거나 잘하는 일, 사업으로 성공할 수 있는 일을 구분해서 찾아보아야 합니다. 또한 길게 그 일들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야만 은퇴 후 직업으로의 삶의 지평이 더 넓어지고 깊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은퇴 후에 또 일을 해야 되는가 라는 생각도 드시겠지만 은퇴 후 일이란 큰 돈을 바라는 것보단 소일거리처럼 용돈벌이로 생각하고 자신의 취미나 재능을 살려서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해보라는 것이 어떨까 하는 것입니다. 젊은 시절에 익혔던 한국의 기술이나 노하우를 태국 사람들에게 전수하며 생활하는 것도 보람이 있는 삶이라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은퇴이민의 경우 조언 드릴 말씀은 그동안 자신이 이뤘던 인간관계에 영향을 끼친다는 것도 생각하셔야 합니다. 또한 외국 생활에 어려움을 극복할 자신감도 필요할 것입니다. 은퇴이민 전문가들은 이민을 결정하기 전 사전 답사를 통해서 현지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것이 필수라고 말합니다. 콘캔으로의 은퇴이민 장기여행을 준비 중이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